이 내용이 다 들어가 있어요. 성령 하나님이 나는 당신이 원하는 대로 살래요 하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있잖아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때요? 모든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만물 위에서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이 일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그 신을 믿고 주님 그 주인의 순리에 순응하여 사는 삶이 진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삶에 근접하는 거예요.
아멘.
그거에 이제 뭐 다른 신들이 많잖아요. 산에 가면 뭐 나무에다가 무슨 뭘 매달아 놓고 그 나무 신을 섬기고 소를 갖다가 신 섬기는 신분 막 그러잖아요. 근데 그걸 창조하신 하나님, 만물을 지금 다스리시는 하나님, 그분이 뭔들 못 하시겠어요. 다 그분의 뜻대로 다 하고 있어요. 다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신앙생활이고. 그래서 로마서 14장 8절에 보면 그러죠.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드리지만은 성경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물 가운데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증명해 주고 있을 뿐만이 아니라 이것들은 새 하늘과 새 땅의 모형이라고 늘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살고 있는 삶은 천국의 모형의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죄와 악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너의 어떤 목사님, 언어를 아주 잘하는 목사님, 어? 그렇죠?
네.
지난주에 다 설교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는다. 어디 가면 늘 이런 내가 분제를 띄우면서 우리는 주인께 특별히 뽑힘을 받아서 그분의 보살핌을 받고 이 땅에 육신의 남은 때를 살고 있다. 그걸 늘 설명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그분의 보살핌이 없으면 우리가 천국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라 믿으라 그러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 당신을 보살피고 있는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욕심도 없고 정욕도 없고 아무것도 필요치 않는 것들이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본문 내용이 지금 들어가서 보면 그렇잖아요. 사도 바울이 지금 이 말씀을 기록할 때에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둬라. 하나님께서 이 흙으로 만든 이 흙의 특성이 다 발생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누구를 막론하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성욕이 발생되어지면 발생되어질수록 그걸 바울 사도가 얘기했듯이 참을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런 게. 그러니까 죄, 혹시 사단이 틈탈까 봐서 그런 말까지 쓰잖아요. 그렇죠? 이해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혼은 성경상으로 보면은 천하 만물이 다 천국의 모형이라고 그랬습니다. 결혼도 상징적이에요. 모형이란 말씀입니다. 어떤 모형을 말하느냐면은 진짜 하나님, 성령 하나님하고 나하고 한 몸이 되어지는 것을 말해요.
아멘.
연합되어지는 거죠. 요건 늘 내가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드렸던 거죠. 계속 이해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결혼한 사람은 모형적인 결혼을 해도 좋고 또 못한다 한다 할지라도 괜찮아. 그러면은 자기 안에 성령 하나님과 결혼했다라는 사실을 알면 있잖아요. 막 성욕이 불들인다 하더라도 그분이 제압시켜버리더라고요. 내가 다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체험을 해봤기 때문에 알아.
아멘.
성령 하나님, 그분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그분이 딱 제거시켜버려요.
그것도 안 생겨요.
생기지도 않게도 만들고, 그런 것이 다 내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못하실 일이 없다니까요.
정욕. 아멘.
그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 하나님하고 딱 연합이 되어지게 되면은 그렇게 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사도 바울이 바로 그랬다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성경에서 잘 들어보세요. 정리를 잘 해줄 테니까 혼인, 전도, 이혼이라는 말씀을 성령과 사람의 관계로 우리는 봐야 돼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모형을 그렇게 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뒤에 나가서 말씀을 드릴 텐데, 율법도 그래서 선하다. 율법은 행위를 말하잖아요. 행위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할 때는 그건 율법이 되어지는, 그것이 뭐 어때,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구원에 이를 수는 없는 거예요. 절대로 그걸 할 수는 없는 건데, 그것 또한 자기의 삶에 있어서 좋은 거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보세요.
11장 2절에 보면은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니라. 그리스도는 성령을 말하거든요. 기름 부음을 받은 자, 곧 성령 하나님의 부음을 받은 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자들은 모든 삶이 성령 하나님하고 아주 은밀한 교제를 나누면서 사는 거예요.
아멘.
해봤어야 알지. <laughs> 뒤로 넘어갑니다. 죄라고 한다는 것은 이제 성경에서 죄라고 할 때는 하나님을 벗어난 사람들을 죄라고 그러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하고 이별한 사람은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흙일 따름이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성령 하나님하고 연합되어진 그런 삶이, 여러분들의 삶이 천국, 그야말로 황홀한 삶으로 그렇게 사라지게 되는 거예요.
아멘.
네. 자, 그래서 남자와 여자가 만나서 이렇게 그러면 결혼을 하라는 거요, 말라는 거요. 그런다, 그것도 참 그런다 그랬죠? 그래서 여자와 남자가 만나서 결혼해서 번창하는 일도 처음 창조 때부터서 주어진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라니까요. 그게 질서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해도 좋고 안 해도 좋다. 그러나 하면은 그만큼 힘들다. 그 얘기까지 하시잖아요. 네. 조금 더 보충 설명을 좀 하고 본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마태복음 5장 32절에 예수님이 그러는 거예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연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저로 간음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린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이렇게 이제 간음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마태복음 5장에 말씀할 때 그 율법을 다 강하게 말씀하시는 예수님이세요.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이게 율법에 대하여는 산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 그걸로 의에 도달할 수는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다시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사람은 여자를 이렇게 다루고 저 사람은 저렇게 다루고 또 이 여자는 이렇고 저 여자는 저렇고, 그걸 논할 필요성이 없다니까요.
서로가 서로를 이해하면서 사는 것도 좋지만은 이해를 못하고 갈라지는 것도 나쁜 것만은 아니야. 못 살겠는데 어떻게 해. <laughs> 그걸 여기다 다 지금 기록을 해놓은 거라니까 여러분들 잘 이해를 잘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것이 하나님 앞에 죄다, 이것이 의다 이렇게 논할 건덕지가 못 되는 거예요. 육체의 삶에 있어서는.
아멘.
다만 한 가지 높아시면서 성령 하나님하고 연합되어진 삶은 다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게 돼요.
아멘.
알겠죠?
아멘.
자, 보세요. 마태복음 5장 17절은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폐하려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함이로다. 어떻게 완전할 수 있습니까?
사랑. 진짜.
마태복음 5장 27절에 또 간음치 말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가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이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그러잖아요. 어떻게만 완전하게 할 수 있는? 내가 희생되어질 때만, 내가 죽어질 때만.
아멘.
그래서 환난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아멘.
여보세요. 조금만 더 설명하고. 누가복음 18장 29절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녀를 버린 자는 현세에 여러 배를 받고 내세에 영생을 받지 못할 자가 없느니라. 그러면 아내도 필요 없고 부모도 필요 없고 다 버려버려야 되겠네 이제. 그래서 있잖아요. 율법은 현실적이지만은 율법은 현실적이잖아요. 행위 우리의 삶에 있어서. 그러나 그게 외식적인 거예요. 그래서 유대민족을 향해서 예수님이 외식하는 자라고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뭐예요? 내가 싫은 것을 상대를 위해서 그냥 그냥 해줘 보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율법적인 사랑은 다 현실적이지만은 그건 외식이요. 내가 좋아서 하는 건 아니잖아. 싫어도 해야 되잖아.
뭔 말인지 모르겠다. 그렇죠. 그런 것은 다 그런데 율법적인 것이 나쁜 것이냐, 좋은 것이라니까요. 그래도 여기 사도 바울이 지금 기록을 하는 대로 결혼을 했으면은 남자가 지 몸을 지가 어떻게 못하듯이 여자가 하지 않느냐, 여자도 마찬가지 않느냐, 남자가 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은 여자는 여자의 직분을 다 해라. 남자는 남자로서의 일들을 다 해라. 그렇게 이제 권면을 해가면서 말씀을 기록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마가복음 17장 11절에 그랬잖아요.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비에게나 어머니에게나 말하길 내가 드려 유익케 할 것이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만 하면은 그만이더라. 그렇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이게 고르반. 저 지나간 제가 고르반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콜반이라고 했다 했습니다. 이게 하나님께 바친 선물을 고르반이라고 해요. 콜반. 거룩한 보물. 은혜와 율법도 선이다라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행한데 이것도 버리지 말고 저것도 버리지 말라고 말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있는 그 상태에서 결론을 말합니다. 있는 현실 속에서 여러분들과 결혼한 보혜사 성령 하나님하고 같이 한 몸이 되어서 삶을 사세요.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다고 말씀합니다. 자, 이제 본문으로 넘어가서 잘 우리가 조금 이해를 잘 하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24절까지 다 같이 함께 합독을 했습니다. 결혼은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의 모형이다. 그래서 로마서 6장 13절 또한 너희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내어주지 말고 오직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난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의 지체를 의의 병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의 피의 값을 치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육체의 삶은 이제는 내 것이 아니고 그 어떤 누구의 것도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것을 항상 잊지 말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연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렇게 창세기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여기에 남자는 누구를 상징하고 있느냐 하면은 예수님을 상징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이 아버지의 품을 떠나서 나를 찾아오셨다 그 말입니다. 찾아와야만 내가 그분이 남편이 되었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맞아줘야만이, 신부로 맞아줘야만 살아날 수 있는 거예요. 마태복음 19장 5절에 말씀하시기를 이러므로 사람이 그 부모를 떠나 아내에게 합하여 그 둘이 한 몸을 이룰 때니라 하신 것을 읽지 못하였느냐. 예수님이 친히 하시는 말씀은 뭐예요? 내가 너희들에게 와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가라사대 모세가 너희 마음의 완악함을 인하여 아내 내어버림을 허락하였거니와 본래는 그렇지 아니하니라 라고 말씀하신 내용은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이 사랑하고 이렇게 사랑을 보여줬는데도 다른 것에 치우치면 안 되겠죠. 예수님을 사랑하세요. 뒤에 또 어떤 말씀을 좀 이제 자꾸 말씀을 잘 이해를 하면서 들으면은 천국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오늘 본문 내용 속에 7장 31절 세상 물건을 쓰는 자들은 다 쓰지 못하는 자같이 하라. 이 세상의 행적은 지나감이니라. 다시 말하면은 아무리 자기가 좋은 여자를 취하고 남자를 취하고 아무리 다 천국을 다 얻었다 한들 이 세상에 있는 것을 다 얻었다 한다 할지라도 그것은 한마디로 있는 것 그것만 사용할 것 아니면 다 누리지 못하는 거야. 그거예요. 다 이 땅에 있는 것이 아무리 좋다 한다 할지라도 천국계만 못 옵니다. 할렐루야. 다시 말하면 예수님만 못하다니까요. 자, 오늘 본문 속에 28절에는 그러나 장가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요 처녀가 시집가도 죄 짓는 것이 아니로되 이런 이들은 육신의 고난이 있으리니 나는 너희를 아끼노라. 할렐루야. 영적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면 이해가 잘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장가가고 시집가고 육체가 이렇게 저기는 것은 환난이 있다라는 거예요. 고난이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려면은 그렇다는 거죠. 전도서에도 그래요. 이러므로 내가 사는 것을 한하노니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움이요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입니다. 다 할렐루야. 이 전도서는 솔로몬 왕이 기록한 책입니다. 솔로몬은 아내도 엄청 많았잖아요. 왕으로서의 뭐 못 누릴 것이 뭐가 있겠어요. 이런 사람이 내가 사는 것을 하나노라. 이는 해 아래서 하는 일이 내게 괴로울 뿐이다. 그런 것을 말씀을 한 거예요. 할렐루야. 별거 아니라고 말씀이다. 그러나 그게 좋으면 해라고 말씀이다. 자, 고린도전서 또 오늘 32절에는 그러죠. 7장. 너희가 염려 없기를 원하노라. 장가가지 않은 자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주를 기쁘시게 할고 하되 응답죠. 장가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아내를 기쁘게 할고 하여 마음이 나누이며. 그러죠. 어떻게든지 그러니까 옆에 하나 붙어 있으면 그만큼 마음이 나뉘겠잖아요. 힘들겠죠? 그걸 각오하고 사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죄냐 죄가 아니냐 그럴 거 따지고 볼 필요가 없다는 얘기라니까요. 자, 시집가지 않는 자와 처녀는 주의 일을 염려하여 몸과 영을 다 거룩하게 하려 하되 시집간 자는 세상 일을 염려하여 어찌하여 남편을 기쁘게 할고 하느니라. 이건 뻔한 일이잖아요. 뻔한 일을 왜 기록을 했겠어요? 부딪혀 봐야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고린도전서 이제 7장 23절 오늘 본문 내용 속에 그러나 너희는 값으로 산 것이니 사람들의 종이 되지 말아라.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하고 값으로 샀다라는 건 여러분들 안에 진짜 신랑은 성령이야.
아멘.
그러니까 그분이 먼저지 외부에 있는 것이 먼저가 아니다. 이 말씀을 하고자 하는 거예요.
아멘.
이해 갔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이 먼저예요. 그분에게 늘 그분이 있다 그러면 질투도 하시더라고요. 그럼 하지 말아야 돼요. 아내가 있다고 해도 아내 옆에 가지 말아야 돼요. 신랑이 있다 해도 신랑 옆에 가지 말아야 돼요. 자, 하나님의 사람은 그래서 성령 하나님과 결혼한 부부임을 잊지 말아야 된다니까요. 성경이 지금 그 예언서에도 그러니까 선지자에서 이사야서 특히 이사야서 보면은 54장 5절에 보면 그러죠. 너를 지으신 분이 네 남편이시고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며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입니다.
아멘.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이시고 온 세상에 하나님이라 불릴 것이며. 할렐루야.
아멘.
그분이 최고잖아요. 여러분들 안에 이미 결혼한 그 성령 하나님이 최고예요.
아멘.
그 외에는 부수적인 거예요.
그 외에는 부수적인 것. 그분을 즐겁게 하고 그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있는 것들 뿐이다 그 말씀입니다. 그렇죠? 자, 호세아 선지자도 그러잖아요. 호세아 2장 19절 20절에 내가 네게 영원히 장가들되 공의와 정의와 인애와 긍휼로 네게 장가들 것이며 진실함으로 네게 장가들 것이니 내가 나 여호와를 알 것이니라. 여호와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너는 내 아내야. 너하고 나하고 꼭 결혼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너하고 나하고 꼭 결혼해갖고 우리 한 마음으로 살자. 이렇게.
아멘.
그분이 그러신 거라니까요.
아멘.
근데 이제 그분이 직접 와가지고 그 큰 사랑을 보여주셨잖아요. 너는 그 죄악에서 벗어나올 수 없으니까 내가 죄값을 치러줄게. 대신 죽어줄게. 죄의 값은 사망이거든요. 내가 대신 죽고 내가 너에게로 들어갈게. 그 큰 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분이 최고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에요.
아멘.
그분을 사랑하면서 사는 삶이 남은 육체의 삶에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삶입니다.
아멘.
다른 거 없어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 하나님과 짝지어 주신 거예요.
아멘.
그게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고 그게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 그 얘기를 여러분들에게 늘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요한복음 6장 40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면 아무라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아멘.
아무나 예수님께 들어갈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마가복음 10장 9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사람이 자기가 아무리 떨어져 나가려고 해도 안 떨어져 나가거든요. 하나님의 그 큰 사랑이, 진짜 그 성령 하나님, 진짜 여러분들의 남편이 안 나죠.
아멘.
예. 요한복음 6장 65절에는 그 예수님이 친히 그러잖아요. 또 가라사대 이러함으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면 누구든지 예수님께로 올 수 없다. 나에게로 올 수 없다.
특별히 여러분들은 천지를 창조하신 천지의 대주재이신 거룩하신 아버지께서 여러분들에게 관심을 두고 여러분들을 끌어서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 들어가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특별히 그 분재를 늘 얘기한다 그랬죠. 특별히 세상 가운데서 뽑아내가지고 남이 보기에는 다 죽어 말라 비틀어져 갖고 없어져 버린 것을 빼빼 말라갖고 빼빼 갖고 꼬인 것을 거기서 살려가지고 거기서 잎이 피게 하고 또 어떤 것은 꽃이 피게 하고.
아멘.
근데 그거 돈 주고 살라고 하면 엄청 비싸더라고요, 그거. 그 정도 아름답게 만들어주신 분이 여러분들의 신랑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아멘.
이 성령 안에서 여러분들이 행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찬송합시다. 자, 여러분들이 보는 찬송가는 119쪽, 191쪽입니다. 통일 찬송가 427쪽.